보고 뿜! 오늘은 좀 간지나게 오백사십 도 한번 차봅시다. 제가 저번 시간에 외발턴을 알려드렸어요. 외발턴이 끝났다. 끝까지 상대방을 주시하라고 했어요. 이 이유가 뭐야? 일단 멋있는 거. 그 다음에 우리가 오백사십 도에서는 더 나아가서 회전, 공간이 생긴다는 건 뭐예요? 뒤후리기를 찰 여유가 생긴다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? 제가 저번 시간에 하지 말라는 거 뭐였어요? 외발턴을 짜고 여기서 끝내지 말라고 했어요. 왜? 그러면은 뒤후리기를 찰 회전 공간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. 외발턴을 여기서 끝낸 사람들은 회전이 여기서 끝이야. 뒤후리기를 찰 회전이 없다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오백사십 도를 찰 수 있는 그 기본적인 발차기를 연습을 해봅시다. 먼저 턴차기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되셔야 되고요. 그런데 우리는 턴차기가 목적이 아니고 뒤후리는 게 목적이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우리는 턴차고 뒤후리기를 하는 거예요. 턴차고 뒤후리기. 그런데 턴은 굳이 차지 마세요. 왜냐면은 우리가 지금 턴 차는 연습을 하면 오백사십 도를 찰 때도 나도 모르게 이 다리를 차버려. 그러면은 이 다리를 걸면 걸수록 오백사십 도를 차기는 좀 힘들어집니다. 다리를 그냥 접어주고 뒤 보고 뒤후리기. 뒤후리기 연습은 따로 여기에서 차고 그린다, 차고 그린다, 차고 그린다. 그러면 뒤후리기 찰 때도 자꾸 그린다, 차고 그린다. 여기서 차주는 게 중요해요. 그 다음에 그려주는 거죠. 그 다음에 뒤후리기 그린다, 그린다. 저도 좀 잘 못 차요, 사실. 그리고 한 가지 팁! 찰 때 얘가 같이 가면 멋이 없어요. 차고 차고 차고. 어, 이게 간지예요. 좀 임팩트 있어 보여요. 보고 뿜! 보고 뿜! 이 연습을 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살짝만 뛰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살짝 이게 나와요. 이거를 한 이백 번 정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야 지금처럼 나와요. 보고 뿜! 그러면 여러분들이 턴차기를 많이 연습한 사람들은 띄우는 게 되겠죠? 외발 턴을 많이 연습한 사람은 띄우는 걸 알아요. 그럼 이걸 좀 적용시켜 봐서 말을 많이 해서 목이 아프다. 지금 내게 필요한 것, 맛도 좋고 건강에 좋은 도라지배즙, 바로 밀팜.